안녕하세요. 오늘 배워볼 술기 영상은 중심정맥관 드레싱 및 바늘 제거입니다. 먼저 중심정맥관 드레싱에 대해 배워보겠습니다. 중심정맥관이란 카테터의 팁이 에스브이씨나 right atrium과 같이 심장 근처의 큰 혈관에 위치하는 형태의 도관을 가리킵니다. 삽입을 하는 부위는 목, 흉벽, 팔 등 다양할 수 있지만 카테터의 팁이 위치하는 곳은 에스브이씨와 right atrium이 만나는 부근으로 동일합니다. 임상에서 만나게 되는 중심정맥관은 C-line이라 흔히 부르는 central venous catheter, 투석을 위한 에이치디 카테터, 혈액내과나 소아, 장기적인 정맥 영양 환자들이 주로 갖고 있는 Hickman 카테터, 항암 치료를 위한 chemoport, 팔을 통해 삽입하는 피아이씨씨가 있습니다. 중심정맥관은 왜 필요할까요? 환자의 치료를 위해 사용되는 약물 중에는 산성도나 삼투압 등과 같은 물질의 특성으로 인해 말초 혈관으로 줄 경우 혈관 및 피부에 손상을 줄 수 있는 약물들이 꽤 많습니다. 그리고 때로는 그 피해가 매우 심각합니다. 또 다량의 수액이나 혈액을 안정적으로 주입해야 할 때, 투석, 혈장 교환과 같은 특수한 치료가 필요할 때, 장기적인 정맥 영양 등이 필요할 때 중심 정맥관이 필요합니다. 문제는 피부에서 큰 혈관으로 이어지는 굵은 카테터를 장기간 유지하게 되면 감염의 위험이 높아진다는 점인데요. 실제로 중심 정맥관을 조기에 제거하게 되는 가장 흔한 원인이 바로 감염입니다. 그러므로 중심정맥관이 감염에 노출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심정맥관 관리의 핵심입니다. 중심정맥관은 필름 제품을 사용하여 물기나 들뜸이 없이 피부에 바짝 밀착시킵니다. 필름 제품은 오염이 없더라도 칠 일에 한 번은 소독하고 간혹 거즈로 드레싱한 경우는 최소 삼 일 이내에 드레싱을 해야 합니다. 드레싱이 오염되었거나 내부에 습기가 차거나 혈액이 고여있는 경우는 즉시 재소독을 합니다. 준비물은 다음과 같습니다. 필름 멸균 드레싱 밴드, 일회용 드레싱 세트, 멸균 장갑. 중심 정맥관 드레싱을 할 때는 우선 환자의 머리카락, 옷을 정리합니다. 기존의 드레싱 제품을 떼어냅니다. 준비물이 갖추어진 것을 확인하고 멸균 장갑을 착용합니다.
피부 삽입 부위부터 바깥으로 드레싱을 합니다. 피부 삽입 부위뿐 아니라 허브, 피부 고정 부위까지 꼼꼼히 소독하고 마르기를 기다립니다. 피부에 도포한 용액이 마른 후에 필름을 피부에 들뜸없이 완전히 밀착되도록 붙입니다. 제품 중에는 클로로헥시딘 젤리가 있는 제품이 있는데 이 경우는 피부 삽입 부위에 젤리가 잘 부착되도록 합니다. 허브 부위가 들뜨면 감염의 경로가 될 수 있으므로 동봉된 테이프를 사용하여 허브를 잘 고정합니다. 이로써 중심정맥관 소독이 완료되었습니다.